안녕하십니까. 투더문 킹즈맨즈 주식 전문 채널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 관심 종목 중 상승한 종목에 대한 리뷰, 그리고 투더문 킹즈맨즈 운영방 관심 종목 중 또 큰 상승해준 종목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지난 유튜브 영상 관심 종목 삼현철강입니다. 최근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한 원자재 가격 상승으로 철강주들 또한 크게 상승 흐름 나왔는데요. 철강주들의 최초 시외에 큰 상승이 나온 시점에서 상대적으로 시외 거래량은 적었지만 차트상 무리 없이 접근 가능한 두 종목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이미 시외에서 급등한 종목의 경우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선별한 종목이었는데요. 저항 구간을 뚫고 오늘 큰 상승이 나와주었습니다. 삼월 십칠일 목요일 유튜브 관심 종목이었는데요. 약 칠천 원 부근 강하게 돌파 시 매수 의견 드렸고 오늘 십 퍼센트 이상 큰 상승이 나와주었습니다. 다음은 유튜브 관심 종목 보성파워텍입니다. 이 박스 구간에서 삼월 오일이었습니다. 원자력 관련주로 윤석열 대선 후보의 대통령 당선 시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원자력 사업이 유럽연합 택소노미로 선정되었다는 얘기도 드렸습니다. 삼월 오일 유튜브 영상 참고해 보시고요. 무려 삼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해준 모습입니다. 다음은 투더문 킹즈맨즈 운영방 관심 종목 소개 좀 드리겠습니다. 바로 하이스틸입니다. 삼현철강과 마찬가지로 철강 관련 테마주입니다. 이 저항 구간을 돌파하는 그림이 나오며 오늘 큰 상승이 나와주었는데요. 삼월 이십이일 화요일 어제 저희 운영방 영업매매님의 관심 종목이었습니다. 이외에 많은 관심 종목에서도 수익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나 아래 링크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어, 어제 이 구간에서 매수 사인을 주셨습니다. 오늘은 상한가를 가주었죠. 내일 수익 실현하실 회원님 먼저 축하 말씀드리고요. 관심 의견 대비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권 중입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방 삼월 가장 큰 수익을 안겨줄 종목이죠. 바로 현대사료입니다. 현대사료는 곡물, 사료 관련 테마주인데요. 마찬가지로 우크라이나 전쟁 이슈로 상승이 나온 종목입니다. 다른 곡물 수혜주와는 다르게 큰 상승이 바로 나와주진 않았는데요. 하지만 차트 관점에서 좋은 자리라고 잘 만들어가주고 있는 흐름이라고 제가 단기 수익 의견을 드렸습니다.
운 좋게도 현재 삼 연상으로 아주 기분 좋은 소식입니다. 킹즈맨즈 운영방 회원님들 평균 단가는 만 팔천 원 정도이고요. 현재는 백 퍼센트 이상 수익 구간입니다. 다시 한번 너무 축하드리며 믿고 따라와 주시는 회원님들께 더 좋은 소식 들려드릴 수 있도록 영업매매님과 운영방 잘 이끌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에 관리 중인 종목들도 모두 좋은 흐름으로 진행 중이니 이후에도 수익 일지 영상 계속 업로드 해보겠습니다. 저희 투더문 킹즈맨즈 소통 운영방은 항상 오픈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업로드 시켜드리는 영상을 보시면 알 수 있듯이 거의 모든 종목들이 좋은 흐름으로 가주었습니다. 이 밖에 더 좋은 종목들 그리고 포트 관리는 저희 운영방에서 해드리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링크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